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오케이 사역을 통해서 어르신들을 계속 만나고 있는데 하나님 만나는 어르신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우리 각 팀마다 어르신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주여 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하나님의 성도로 하나님 주여 하나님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받으소서.
원합니다.
하나님 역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중남부 땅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영적 기후가 바뀌고 있으며 열매 맺는 땅, 거룩한 땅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팀과 이 팀, 3팀, 4팀, 5팀, 하나님 우리 주님의 교회, 우리 교회 아발레 칼라레 알레갈레 셀레 칼로아 아바바바바바바바바 아레 우리 정진우 권사님이 만나는 모든 영혼들마다 아버지 레칼라 주님 만나게 하소서. 레베칼라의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게 하소서. 아르베데르베 칼마르베 데르베 칼라바바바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소서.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소서. 알라 찾아가는 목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아발레 칼라바바 세계의 엘레 칼라베세 받으실 때까지 하나님의 칼라라 한 분 한 분의 칼라베 칼라베세 아버지 행복한 어르신 이규동 아버님 알레 칼마마마마 칼라베셀레 칼라바바바바 최웅찬 아버지 아버 김재복 아버님 칼마마마 샬레 캔마르베 데르베 칼라바바 알라바바바바바바바바 엘렐렐렐렐렐 바바바바 샬라바바바바바 아버지 서재덕 아버지 엘레 캔마르베 칼라레 알라바바바바바 우리 미국 엘레 캔네르베 칼라베 셀레카 주여 주여 레 칼라레 카다베 칼라베 셀레 칼라라 아버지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알라레 칼라라라 아버지 우리 달려레 칼라라 팀장님들이 아버지 레 칼라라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레 칼라 칼라라 방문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그들의 손을 잡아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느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팀장님에게 하나님의 칼라 카바바바 선한 일을 시작하시는 주 여호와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의 소원을 구하시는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바바라 칼라 캄나르 칼라베셀와 아바바바바바 칼랄레 칼랄레 하나님의 성령의 사랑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알레 콜라 카마바바바 이 중남부 땅이 알레 칼랄렐레 열매 맺는 땅 알레 칼라 거룩한 땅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알레 카마바바 샬베 칼랄렐라 하나님 중남부 땅을 받으소서. 알레 칼랄라 카마마 샬베 칼라 아버지 교회와 교회의 연합이 일어날지어다. 교회와 기업의 연합이 일어날지어다. 알레 칼랄라 사각지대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 우리의 눈에 띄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남이 연결되게 하소서. 복지관들과 연결되게 하소서. 알레 카마레 칼라레 우리의 눈이 새로 띄어지게 하소서. 아바바바라 칼랄라라 아바바바바 우리의 심장이 주님의 심장으로 이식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눈과 하나님 우리의 귀가 주님의 귀로 열려있게 하소서. 아라베 칼라레 칼라베 칼라바라바 알라바바바바바바 알랄랄랄랄랄랄랄라바바바바 캄마라베 데레베 데레베 셀레 칼랄라 아바바바바바 지극히 작은 자에게는 무시 못되게 하는 것이라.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으로 캄마마마 아버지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칼라바 칼라바 칼랄라 칼랄라 바바바바바바 랄랄랄라 불러 불러 하나님 우리를 이 땅을 덮으소서. 아버지 성령의 불로 이 땅을 덮으소서. 하나님의 칼라바바바바바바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 칼랄랄랄라 열린문교회가 하나님 주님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칼라 우리 교회가 아버지 아바라칼라바바바 아바바바바바라칼랄레칼랄레 청평한 교회가 아바라칼라바카 저희가 앞장서 됩니다. 아라베 행하소서. 아버지의 일을 행하소서. 아버지의 일을 행하소서. 하나님의 칼라 당신의 뜻대로 이루소서. 하나님의 칼랄랄라 저희는 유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사용하셔서 아버지께서 하고 싶으신 모든 놀라운 일들을 행하소서. 엘레케마르베데로바 카바르베 칼라바바 엘렐렐렐렐렐바바 칼마마 셔르베데르베 셀렐레 알랄랄라바바바바 칼마마르베데르베 세레베 칼라바 알랄랄랄라 삶의 열매가 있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오케이 사역을 섬기고 있는 우리 간사님들 팀장님들 아버지 엘레케 사역과 지경이 넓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신의 강건함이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칼라레케 재건의 돌파가 일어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칼라바바바바 자녀들의 자자손손 아버지 먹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소서. 렐렐레 칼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베 칼라마마마 셔레베 칼렐렐렐렐 아라베 칼라 교회마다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교회마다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아라베 카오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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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렐레 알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알랄랄랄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베 칼마마마 샤라베레베레 알랄랄라 칼라라베레베 세라바라바라바 아바바 랄라바바 알랄랄랄랄랄랄랄랄 행하소서. 아베 칼라바바바바 샤라베 칼라바 아라베 칼마라베 칼라바바바바바 알랄랄라 칼마라베 사라베 칼라바바바바 알랄랄랄랄랄랄랄 아라베 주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라베 칼라바바바바바바 아라랄랄랄랄랄랄랄랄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랄랄랄랄랄 아라바라바라바라바라 알랄랄랄랄랄랄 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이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하나님이 중랑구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중랑구 땅에 있는 주님의 교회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교회의 연합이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와 기업의 연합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합이 있는 곳에 하나님 영생의 복을 명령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2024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부흥을 기대하며 하나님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성령께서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동서남북에서 주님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당신께서 펼치고 싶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 2024년도에 펼쳐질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 앞에 순종하겠나이다. 하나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미약한 자들이지만 하나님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가난한 아버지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창평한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열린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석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정말 이 기회를 통하여 아버지 당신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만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찾아가는 모든 어르신들 아버지 주의 성령께서 찾아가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손을 만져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녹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식사하겠습니다.